불닭볶음면하고 공화춘 면이 굵어요. 얘네 먼저 물을 넣어야 되겠어요. 오! 좋아. 다음 공화춘. 다음 간짬뽕. 다 완성했고요. 치워버리고. 저는 후라이 할 때 그렇게 센 불로 안 하고 약한 불로 천천히 오래 하거든요. 그래야지 좀 모양이 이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오! 빠르다. 좋네요. 자, 두 번째 불닭 볶음면 가겠습니다. 오, 빠르다. 바로 가겠습니다. 세 번째 간짬뽕. 오, 빠르다. 건더기까지. 옛날 생각나네. 공화춘까지. 얘 바로 약간 해물맛도 나고 불맛도 나고 짜장맛도 나는 짜장면. 맛있는 거 죄다 섞었는데 맛없을 리가 없죠. 우와, 쫙 짜주고 라스트 화룡점정 쫙 까지. 이렇게 얘는 그냥 거둘 뿐, 냄새만. 자, 좋습니다. 이거지. 자, 맛있어 보이죠? 이게 뭐 군대에서 먹던 기억이 나서 만들어본 음식인데요. 뭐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